네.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인수위원회 들어보시죠.
인수위원회는 인수위원장, 부위원장, 기획위원장, 그리고 7개 분과와 1개 위원회, 2개 특별위원회를 두기로 했습니다. 7개 분과는 기획조정분과, 외교안보분과, 정무사법행정분과, 경제 1분과, 경제 2분과, 과학기술교육분과, 사회복지문화분과로 구성했습니다. 국민통합위원회와 코로나 비상대응 특별위원회, 지역균형발전 특별위원회를 두기로 했습니다. 인수위원회 위원장에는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 부위원장에는 국민의힘 권영세 의원입니다. 다음으로 인수위원회 기획위원장의 원희룡 전 제주지사입니다. 이 일 잘하는 정부, 능력 있는 정부로 국민을 주인으로 제대로 모시고 국민 통합을 이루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애초에 권영세 의원님 같은 경우에는 직을 좀 몇 차례 고사하셨다고 전해졌었는데요. 혹시 어떤 과정으로 좀 선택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선대본부장을 하면서 좀 심신이 많이 좀 힘드셔가지고 좀 쉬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얼마 안 있어서 바로 중요한 일이니까 맡겠다고 이렇게 흔쾌히 승낙을 하셨습니다. 네.
네.
네, 경향신문 고민희 기자입니다. 그 경제 1분과 2분과가 이제 나뉘었었는데 양자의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합니다.
네. 1분과는 이게 아마 전통적으로 이렇게 쭉 나눠왔습니다. 그리고 1분과는 이제 거시, 재정, 금융 이런 쪽이고, 2분과는 산업을 위주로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위원장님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죠?
네.
연합뉴스 이은정입니다.
네.
일각에서 지금 총리 인준을 좀 빨리 서두르신다는 보도가 있는데 좀 관련해서 생각하시는 인물이나 좀 빨리 더 하실 의지가 있으신지 하고요. 권양숙 여사님하고 통화하신 거 내용 어떤 대화를 좀 나누셨는지 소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네. 총리 지명 문제는 하여튼 새 정부 출범할 때 인사청문회까지 마치고 차질 없이 출범하게 그렇게 정할 것이고요. 지금은 인수위를 출범시키는 게 이제 중요한 문제고, 그리고 권양숙 여사님은 축하난을 보내주셔서 제가 감사 전화를 드렸습니다. 네.
여기까지.
예. 예, CBS 이현주입니다. 인수위 내 특위를 한 3개 정도 준비해 주셨는데요.
네.
인수위원장이 3개 특위를 동시에 겸직을 한다는, 그럼 나머지 하나는 코로나.
아니요, 한 개만. 그거는 이제 국민통합위원회와 지역균형 발전특별위원회는 인선을 이제 할 예정이고요. 코로나 문제는 우리 인수위원장께서 방역과 의료 이런 분야에 이제 나름 전문가시고 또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부탁을 드렸습니다. 네.
선거 과정에서 소상공인 지원금에 대해서 1,000만 원 공약을 하셨는데 대체로 이 지원금은 언제 정도까지로 일자를 보시나요?
네. 제가 기본 1,000만 원 정도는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실제로 손실 내역에 대한 저희들이 여러 가지 기준을 잡아가지고 어떤 지수화도 하고 등급화도 하고 이렇게 해서 이것도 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부분까지 전부 아울러서 이것이 또 방역이라든지 이런 거하고도 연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요거는 우리 인수위원장께서 직할을 하시게 하는 것이 낫겠다. 그렇게 해서 부탁을 드렸었습니다. 네. 네.
네.
저 마이크 없어도 되나요?
네.
당선인님 후보 시절에 여가부 폐지 공약 관련해서 야당에는 이제 거대 의석 가지고 반발이 거셀 것 같고 여당 내에서도 이견이 존재하는데요.
네. 네.
이와 관련해서 좀 어떻게 돌파하실 건지, 인수위 내에서 논의는 어떻게 진행될 것인지 여쭙고 싶습니다.
네. 저는 그 원칙을 세워놨고요. 여성, 남성이라고 하는 그런 집합적인 구분과 여성, 남성이라는 집합에 대한 대등한 대우라는 방식으로는 여성이나 남성이 어떤 구체적인 그 상황에서 겪게 되는 범죄 내지는 불공정의 이 문제들을 해결하기가 지금은 어렵다고 봅니다. 과거에 남녀의 그 집합적인 성별의 그 차별이 심해서 아마 김대중 대통령 시절에 이걸 만들어서 그동안에 많은 법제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역할을 해왔는데, 지금부터는 개별적이고 구체적인 이 불공정 사례라든지 이런 범죄적 이런 사안에 대해서 더 확실하게 대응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이제는 좀 어떤 그 부처의 역사적 소명을 다 하지 않았느냐. 그래서 저는 더 효과적으로 이런 불공정, 인권 침해, <clears throat> 또 권리 구제 이런 것들을 위해서 더 효과적인 정부 조직을 좀 구상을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예, 안녕하세요. 연합뉴스TV 박현우입니다. 그 기획위원회라는 게 새로운 개념인 것 같은데요.
네.
기획위원회가 다른 분과들과의 직제 정리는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한데요.
기획위원회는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제 인수위원회는 정부 공무원들로부터 인수인계를 위한 업무 보고를 받고 또 새로운 그 정부의, 새 정부의 국정 과제를 만들어내고 우선순위를 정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정부 업무 보고만 받아서 될 일이 아니라 제가 선거운동 과정에서 국민들께 드렸던 약속, 이것도 함께 보고를 받아서 국정과제를 수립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것이 그 기획위원회를 둬서 또 제가 그 약속드린 부분들을 제대로 실천하기 위해서 두 개가 같이 가야지, 이게 정부 업무만 받아가지고 국정과제를 만들어 놓으면 제가 공약으로 국민들께 약속드린 부분들을 소홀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그렇게 구성을 한 겁니다.
정말 외람되오나 저희 윤호중 비대위원장이 민주당 그 특검 관련해서 당선인께서도 동의를 한 바 있다.
네. 네.
3월 안에 처리가 가능할 것이다.
네.
이런 말을 했는데 혹시 거기에 대해서 여쭤봐도 될지요?
네. 어떤 진상이라고 하는 거는 부정부패에 대한 진상규명에는 그 진상이 확실하게 규명될 수 있는 어떠한 조치라도 국민들 다 보시는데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거기에는 무슨 꼼수라던가 그런 것도 없고 전 늘 주장해 왔습니다. 작년부터.
네. 네.
말씀해 주시죠. 네.
아, 네. 그, 그러니까 인사 원칙에 관련해서요. 항상 능력과 실력을 당선인께서 강조를 하셨는데요.
네. 네. 네.
이번 인수위 구성에서도 과거 문재인 정부 30% 룰과는 다르게 지역 안배나 여성 할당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 이 보도를 확인해 주실 수 있을까요?
<laughs> 그건 뭐 확인하고 말고 할 문제가 아니고, 하여튼 국민을 제대로 모시기 위해서는 각 분야 최고의 그 경륜과 실력이 있는 사람으로 모셔야 되는 거지, 자리를 뭐 나눠먹기식으로 해가지고 저는 그런 식으로 국민 통합은 안 된다고 봅니다. 국민 통합은 실력 있는 사람들을 뽑아서 국민들 제대로 모시고, 그리고 또 각 지역이 균형 발전을 할 수 있도록 그 지역 발전의 그 기회를 공정하게 부여하고, 이것이 더 우선이고, 또 그걸 우선 원칙으로 하면서 저희들이 여러 가지 고려할 부분들은 고려가 돼야지, 그걸 우선으로 해가지고 하는 그런 국민 통합은 저는 그건 국가 발전에 도움이 안 된다고 생각하고, 특히 우리 청년이나 미래 세대가 볼 때는 정부에 대해서 실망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에서 북한의 최근 ICBM 발사 움직임 등에 대해서 특별한 입장을 현재는 밝힐 수 없다. 북한이 대화에 나서주길 바란다 이렇게 입장을 내셨는데 거기에 대해서 특별한 입장을 현재 밝힐 수 없다고 하시는 거는 현재 상황을 좀 북한의 도발로 보기 어려워서인지 또 북한이 대화를 거부하면 그에 대한 후속 방안은 어떤 걸 갖고 계신지 묻고 싶습니다.
그래서 뭔가 좀 착오가 있는 모양인데, 대변인이 뭐라고 얘기하기 전에 저는 보고받은 바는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게 ICBM이냐 아니냐라고 하는 그 며칠 전에 발사한 그 발사체에 관해서는 제가 이미 입장 표명을 했고요. 그리고 더 이상의 입장 표명에 대해서는 그거는 제가 한 바가 없습니다. 네.
네. 그건 대변인에게 그동안의 저희의 원칙과 입장을 여쭤보시기 때문에 답변을 드린 거였죠. 당선인의 입장을 말씀드린 게 아니었고요. 예. 그동안의 원칙과 입장을 견지했음을 다시 한번 확인드린 바가 있습니다. 네. 예, 그러면 예, 네, 네.
그래, 한 분만 더 하고.
아까 전에 안녕하세요. 아시아뉴스 김보람 기자입니다. 아까 전에 대변인님께서 말씀하셨을 때 인수위원을 24명 정도라고 하셨는데, 예, 그래서 말씀하시기로는 7개 분과와 1개 위원회 그리고 2개의 특위가 있다고 하셨거든요.
법에 그렇게 돼 있습니다. 네.
근데 그러면 좀 이렇게 구성을 하실 때 이게 딱 떨어지지 않아서요, 숫자가. 어느 쪽에 좀 더 힘을 실어서 하실
인수위원장, 인수부위원장, 인수위원. 요 숫자는 법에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전문위원, 또 실무위원, 그 다음에 특별위원회, 위원회, 이거는 법에 무슨 제한이 없기 때문에. 근데 인수위원은 숫자가 제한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7개 분과에 그 인수위원들이 아마 좀 이렇게 TO를 할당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배치가 될 겁니다.
가장 많은 데가 어딘지 좀 알 수 있을까요? TO가
글쎄요, 보통 7개 분과면은 인수위원을 셋 또는 넷으로 이렇게 나눠서 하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5 이렇게 가고 이러진 않고 또는 하나나 둘 있는 그런 분과는 없고요. 보통 셋 아니면 넷 정도로 이렇게.
골고루.
네네, 그렇게 될 겁니다.
대표님, 네. 혹시 그 기획조정이나 조항인데요. 외교안보랑 그 정무사법 관련해서 세계분과는 통일동에서 직접 관리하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글쎄, 제가 직접 관리는 안 하고 인수위원회는 또 위원장과 부위원장 이런 또 인수위 조직에서 하고, 물론 저에게 보고는 하겠죠. 네. 저는 그 원칙을 잘 만들어서 여성 안건이라든지 더 국회의장으로서 잘 해내서 더 확실하게 대응을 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